우리가 앞에서 그 데이터 사용과 그 생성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의 그 테마, 어, 여행 그리고 교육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또 일반적으로 이제 산업체에서 어, 산업체 그 에, 업종에 따라서 데이터 활용이 어떤 모양인지 그걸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음, 이 삼 장 일 절에서는 에, 오늘날 데이터의 현재 모습은 어떤 건지 그걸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인터넷상의 그 데이터 생성량을 보시면 어, 전 세계 데이터의 구십 퍼센트가 어, 최근 이 년 동안 어, 생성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에, 다른 말로 하면은 에, 이 년 전에 그 전체 데이터가 어, 이 년 뒤에는 아홉 배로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데이터 양이 향후 이 년 뒤에는 다시 또 아홉 배로 증가한다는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사 년 뒤가 되면 구의 제곱이니까 팔십 배가 되겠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인터넷상에서는 데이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지털 데이터 양이 이천십 년부터 이 년마다 최소 두 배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보면 이제 디지털 데이터라는 말은 컴퓨터로 바로 처리 가능한 그런 상태의 데이터를 의미하죠. 그 다음에 기계에 의한 데이터 생성량은 전통적인 산업 데이터보다 오십 배 빠르게 성장한다, 그런 얘기죠. 여기서 보면 이제 그 기계에 의한 데이터의 대표적인 예가 센서, 센서나 이제 디바이스인데, 이거 이제 보통 그 아이오티, 사물 인터넷 망에서의 생성되는 그, 어, 상황을 말하는데요. 여기 요, 요거에 의한 데이터 생성이 예, 전통적인 산업 데이터, 이건 주로 이, 이 기업체, 기업체에서 생성되는 산업 데이터에 보다 오십 배 빠르게 성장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어, 이, 따라서 이 현재 그 사물 인터넷 시대에는 에, 데이터, 어, 생성량이 이만큼 빨리 발, 어, 발달하기, 어, 성장하기 때문에 요 엄청나게 빨리 이, 늘어나는 데이터 양을 에, 분석하고 다룰 수 있는 그 방법도, 어, 같이, 에, 발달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하루에 데이터 처리 용량이 얼마큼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이건 지금으로부터 어, 사 년 전의 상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인터넷 그 에, 전자 그 산업 업체로서 대표적인 것이 이제 에, 이베이, 그다음에 에, 온라인상에서의 그 대표적인 에, 기업체죠. 페이스북, 그다음에 구글, 그다음에 중국의 구글이라고 부를 수 있는 바이두, 어, 그다음에 에, 트위터. 어, 요즘에 에, 트럼프 대통령으로 인해서 이 트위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늘어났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엔에스에이, National Security Agency라고 해서 미국의 어, 안전, 국가 안전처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에, 곳에서는 그 인터넷을 통한 그 어, 데이터를 어, 분석하고 처리함으로 해서 어, 주요한 그 사업 그 모, 모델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 이제 그 데이터 처리 양이 백 페타바이트죠. 페타바이트 하면은 십에 십오 승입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단위로 보시면 여기도 페타바이트, 여기도 페타바이트죠. 여기도 페타바이트급이죠. 이 국가안전처 여기도 페타바이트급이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십에 십오 승이니까 백 페타바이트면 십에 십칠 승 되는 그 양이죠. 데이터 양이. 요것을, 요 양이 얼마만큼 큰지 아직 실감이 안 나시죠? 그, 그 얼마만큼 이게 큰 양인지를 에, 다음 페이지에서 한번 살펴보시겠고요. 그 다음에 요 페타바이트보다 천 배만큼 낮은, 그러니까 체급이 낮은 그 데이터 양이 이제 테라바이트입니다. 이 테라바이트는 이제 십에 십이 승급인데, 에, 이 페이스북, 페이스북은 이제 주로 에, 문자나 그림, 에, 혹은 동영상들이 주로 많이 사용되는, 에, 그런 그, 어, 데이터인데 육백 테라바이트고, 어, 트위터, 트위터는 이제 주로 문자죠. 에, 이게 백 테라바이트죠. 이것도 실제로는 얼마나 그 많은 양인지, 에, 그거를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이 이베이, 이게 이제 대표적인, 에, 세계적인 전자상거래 업체죠. 여기에서 하루에, 에, 데이터 처리 용량이 백 페타바이트, 십에 십칠 승 바이트인데, 요 양이 어느 정도냐면은 영화, 아, 일억 편, 여기서 이제 영화 한 편을, 음, 한 시간짜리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죠.
한 시간짜리라면은 보통 이것도 그 화질이 보통 화질로, 어, 보통 이제, 에, 에이치디 보통 화질로 해서 생각할 때 한 시간짜리 영화 한 편이 평균 용량이 에, 일 기가바이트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 계산해 보면, 에, 요 양은 얼만큼 되냐면 영화 한 시간짜리 영화 일억 편 분량인데요. 요 양은, 에, 사백십칠만 명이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에, 영화를 보는 그런 분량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를, 에, 분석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한다 할 때, 에, 사백십칠만 명이 하루 종일, 에, 봐야 되는 그런 분량이죠. 에, 이게 이제 어마어마한 양이 되죠. 그 다음에 한 체급이 낮은 이거 테라바이트급, 예, 테라바이트급 트위터의 문자 전송량이 하루에 백 테라바이트인데 이 양은, 음, 삼백 쪽 책의 분량. 이걸 이제 우리가 전자책으로 보시면 전자책 그 킨들의 이북의 한 권 평균 용량이 이 점 육 메가바이트입니다. 그 이 점 육 메가바이트의 요 책이 몇 권이냐면 삼천팔백오십만 권입니다. 요 책을 이제, 에, 쌓아놓으면 이게 팔백 킬로그램가 되는 높이인데요. 그러니까 삼천팔백오십만 명이, 그죠? 삼천팔백오십만 명이, 에, 삼백 권의 책을 보고, 어, 그러니까 삼백 쪽을 책을 보면서 내용을 조사하는 그런 분량입니다. 요것이, 요 양이, 에, 트위터 상에서 하루에, 에, 처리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그러니까 인간이, 인간이, 에, 다룰 수 없는 그러한 이제 데이터 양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사 년 전인데요. 어, 그 데이터 양이 이 년에 그 두 배씩 증가한다고 할 때, 에, 지금은 네 배가 되죠. 그러니까 벌써 이 엄청난 데이터 양이 지금 이미, 에, 인터넷상에 이제, 에, 돌아다니는 거죠. 그, 그 데이터를 인간이 처리하는 거는, 어, 이미 인간의 그 할 수 있는 그, 아, 한계를 넘어서, 넘어선 상황이라고 우리가, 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작년에, 작년에, 어, 일일 인터넷 그 발생 건수를 한번, 이제 데이터 사이즈가 아니라, 어, 발생 건수, 이건 이제 어떤 의미에서 이걸 살펴본 거냐면, 아, 이, 하, 사람이 하루에 몇 번 정도 인터넷, 에, 인터넷에 데이터를 보내고, 어, 인터넷을 사용하는지 그걸 좀 살펴보기 위해서요.
전 세계 인구가 칠십육억 명인데 그 중에서 약 사십억 명이 정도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때 인터넷에서 문서를 보내는 행위가 이백이십 건입니다. 예, 그러면 이게 지금 사, 육에 이십사, 아, 하루에 여섯 건의 문서를 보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구글의 탐색은 오십이억 건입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건 이상 구글에서 탐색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 거의 세계 인구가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구글에 들어가서 데이터를 사용하는 거죠. 그다음에 페이스북의 그 전송 건수는 사십삼억 건. 그러니까 하루에 한 건 정도 페이스북에 들어가서 페이스북을 사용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 상에서 생성되는 데이터를 한번 보실까요? 이것도 이제 일일 데이터 생성량인데, 여기 보시면 에, 생성되는 데이터의 크기가 이것도 급이 다르죠. 앞에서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는 비록 사 년 전이, 전이긴 하지만 백 페타바이트였죠. 십의 십칠 승. 근데 요거는 이제 십의 엑사바이트는 이제 십의 십팔 승입니다. 예, 그러니까 하루에 생성되는 데이터 양이 사 년 전에 이 양이었고, 에, 작년에는 이제 네 배가 증가했어요. 팔 엑사바이트 이상으로 어, 스마트폰을 통한 데이터 생성의 양이 예, 이렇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사용자는 어, 작년 초 기준으로 삼십사억 명인데요. 어, 이 중에서 절반 이상이 에, 스마트폰을, 사, 스마트폰을 통한 인터넷 사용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폰 상에서 어, 전송문의 건수, 요게 작년에 이백이십억 건 정도, 어, 그리고 그 전해에는 백구십억 건 정도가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에, 인터넷 사용자를 우리가 삼십사억 명으로 어, 보고 계산을 하면 평균 하루에 육 점 사 건의 에, 그 문자를, 어, 문자를 전송한다는 어, 걸로 되죠. 이거는 이제 에, 우리가 매일, 에, 매일같이 여섯 건 이상 에, 그 인터넷상에다가 그 데이터를 에, 올려놓는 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오티, 사물 인터넷상에서 생성되는 데이터를 한번 보실까요? 이거는 하루에 생성되는 데이터 크기가 이것도 역시 엑사바이트급입니다. 음, 하루에 이 점 오 엑사바이트 양, 양의 데이터가 생성되는데, 이 아이오티에서 생성되는 데이터는 이와 같은 것들을 통해서 어, 생성이 되죠. 스마트폰을 통해서, 그다음에 스마트 티비, 그다음에 자동차, 그다음에 비행기, 예, 로봇 등 그 센서가 부착된 모든 그 장치들에서 어, 데이터가 생성된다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geared turbofan, 어, 엔진에 장, 장착된 그 센서를 통한 에, 데이터 크기, 요거 이제 일 초당 생성되는 데이터 크기입니다. 이게 십 기가바이트입니다. 여기서 이제 geared turbofan은 그 팬의 날개에 에, 센서가 에, 부착이 되어 있어요. 에, 부착이 되어 있어서 일 초에 그 엔진이 작동하는 상황을 에, 데이터를 모으는 거죠. 이게 초당 십 기가바이트인데 요, 이, 요 엔진은 소음이 굉장히 기존 엔진에 비해서 어, 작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효율이 아주 높은 그와 같은 엔진, 엔진입니다. 여기서 이제 초당 어, 십 기가바이트니까 한 시간은 얼마가 되죠? 한 시간은, 에, 한 시간은 삼천육백 초이기 때문에 에, 계산하면 시간당 삼십육 테라바이트가 됩니다. 어, 앞에서 그 트위터 상에서 하루에 생성되는 데이터가 어, 비록 사 년 전이지만 백 테라바이트였죠. 근데 요 놈은 한 시간에 삼십육 테라바이트, 예, 거의 삼십육 퍼센트에 해당되는 양이 한 시간 동안에 생성되기 때문에 하루 그러면 얼마 되나요? 거의 한 구백 테라바이트. 예, 그러니까 트위터에서 하루에 생성되는 양보다 훨씬 많은 양이 예, 엔진에서 하루 동안에 예, 생성되는 데이터 어, 양하고 이제 비교할 수 있을 만큼 이게 엄청난 데이터가 어, 생성되는 거죠. 자, 이와 같이 오늘날에는 그 데이터의 생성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이전과 비교가 안 되는데, 그러면 이제 데이터의 그 활용도는 어떤 변화가 있느냐 그 살펴보시면, 우선 자료 형태를 보시면 어, 기존에는 이제 주로 문서고요. 도서관에 사용하신 분, 어, 좀 아시겠지만 주로 문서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전에는 아주 오래된 에, 것은 문서가 아니라 이제 필름으로 다 그 촬영을 해서 필름으로 제공이 됐죠. 근데 요즘에는 대부분이 다 에, 컴퓨터 파일로, 어, 다, 어, 제공이 되죠. 그다음에 자료의 생성도 이전에는 사람이, 어, 어, 관찰하고, 어, 수집해서 사람이 데이터를 모으지만, 요즘에는 이제 기계가 많이 동원이 돼서, 어, 기계에 의해서 기계에 부착된 센서를 통해서, 어, 데이터들이 이제, 에, 수집이 되고 생성이 되죠.
그다음에 어, 자료 활용면을 보면 에, 주로 이제 기획, 계획을 짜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다음에 분석을 하고 그다음에 그걸 또 참고 자료로 사용을 하는데, 에, 요즘도 마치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그런 어, 일을 하지만 에, 요즘에는 이제 데이터 양과 에, 실시간 그 서비스 제공 어, 율을 높이기 위해서 어, 기계 활용을 통한 에, 자료 분석을 많이 하죠. 자료 크기 면에서 보면 에, 이전에는 그 사람이 에, 미리 계획을 짜서 어, 자료를 수집하기 때문에 자료의 양이나 자료의 그, 어, 어떤 자료 속에 포함되는 그 요소들도 어, 통제가 가능했지만 요즘에는 그럴 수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인터넷상에 에, 모든 사람이 데이터를 올리고 그 데이터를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 데이터에 포함되는 그 요소들이나 데이터의 양 자체가 에, 통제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자료의 구조는 어, 에, 기존에는 에, 우리가 바로 분석할 수 있, 있는 상태로 잘 구-, 어, 정리가 된 그런 이런 구조화된 모습이지만 에, 지금은 이제 우리가 사용이 직접 바로 가능한 데이터들이 매우 드뭅니다. 매우 드물, 대부분이 이제 구조가 되, 돼 있지 않죠. 그래서 요즘에는 이와 같은 비구조화된 그 데이터를 에, 어떤 전처리 과정을 통해서 이와 같이 구조화를 해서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분석을 어, 해야 되겠습니다. 자, 자료의 가치. 자료의 가치는 이전에는 어, 우리가 어떤 에, 부닥친 문제, 어떤 아니면 어떤 기업체에서 어떤 그 에, 상품 개발, 어떤 사업 목표, 그걸 정해놓고 이제 에, 자료를 모아서 분석한 다음에 에, 결정을 내리는데, 에, 요즘에는 그 실시간으로 어, 데이터를 모으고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분석해서 그다음 새로운 문제점을 발견하기도 하고, 어, 그걸 통해서 또 새로운 이렇게 상품도 개발하고 사업 목적도 세우고, 그렇기 때문에 에, 자료의 가치는 우리가 얼마만큼 어, 데이터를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자료의 가치가 어, 기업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할 만큼 어, 매우 가변적이죠. 그 다음에 이제 자료 수집과 어, 생성 그 시간을 보-, 보면 에, 요거는 에, 이전에는 어, 사전에 계획을 세우고 어, 어떤 형태의 데이터를 모을지 그런 게 이제 가능한데, 에, 요즘 같으면 이제 그게 다 어, 개방적이죠. 어, 실시간으로 온라인상에 그 제공된 그런 자료를 어, 우리가 적절하게 잘 효과적으로 잘 찾아서 어, 어, 분석하는 에, 그런 이렇게 모드로 어, 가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인데, 이런 면에서 보면 이제 에, 자료 수집과 생성 자체가 이제 에, 개방적입니다.
그다음에 자료 분석면에서 보면 이전에는 이제 그 잘 정제된 데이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전통적인 어떤 수학 통계적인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분석을 하죠. 어, 근데 에, 요즘에는 에, 자료 자체가 어, 구조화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거를 잘 이제 정제해서 구조화를 시킨 다음에 이게 이제 전처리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데이터 분석하는 목적에 따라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또는 필요에, 필요에 따라서 실시간 서비스가 필요하면 또 이제 실시간 분석하는 시스템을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되겠죠. 우리가 이제 그 데이터의 에, 그 양과 그다음에 그 내용이 에, 어떤 어, 변화가 있었는지 우리가 좀 살펴봤고요. 이제 그 우리가 보통 데이터와 어, 정보라는 얘기를 많이 쓰는데 에, 데이터와 정보는 어, 의미가 어, 분명히 다릅니다. 어, 이 데이터는 일단은 에, 수집된 집합체죠. 그죠? 간단히 말하면 수집된 집합체가 되고, 정보는, 어, 정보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문제의식이나 에, 목적에 따라서 어, 관련되는 데이터로부터 어, 뽑아낸 어떤 내용들, 그게 이제 정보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보통 에, 추출물이라고 하죠. 그래서 정보는 데이터에서 어떤 절차를 밟아서 추출된 에, 결과죠. 그게 이제 에, 정보입니다. 음, 요 데이터의 그 얼-, 얼마나 데이터가 그 알찬지 그거를 보기 위해서는 이런 걸 좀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실제로 여기 밑에 보시면 트위터 상에서 어, 나오는 그 메시지들을 보면 이게 이천십일 년 얘기인데요. 이 퍼센트의 트위터가 육십 퍼센트의 트위터의 글을 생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극히 소수의 사람들이 절반 이상의 트위터 글을 이렇게 생산해 내는 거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이미 나와 있는 트위터 글들을 이제 복사해서 또 재생산하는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소수에 의해서 생성된 데이터의 확대 재생산 여부를 우리가 잘 확인해야 되겠죠. 단지 트위터뿐이 아니라 어, 많은 그 에, 사회 관계망, 에스엔에스 네트워크 상에서 보면 이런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에, 이 카피된 어, 문, 그 내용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걸 우리가 잘 점검을 해봐야 되겠고요.
어, 그래서 데이터 크기와 어, 데이터가 머금고 있는 그 정보의 양은 항상 그 정비례 관계가 아닙니다. 에, 물론 우리가 이제 정보할 때 정보에는 이제 양이 있고 정보의 질이 있는데, 이 정보 양은 에, 투입, 데이터 안에 에, 어, 반복 없이 복사된 내용이 없이 그냥 그, 어, 어, 복사된 내용이 없는 그, 내, 그 내용들로 어, 구성된 그런 데이터 같으면은 예, 정보량이 아무래도 많겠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정보량이 적을 거고요. 그렇지, 어, 그러면 이제 정보의 질은 얼마만큼 이게 정확한지, 그게 이제 정보의 질이 되는데요. 정보의 질은 에, 그 데이터의 크기와 상당히 밀접한 그 관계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정보 하면은 정보의 양과 정보 양 하면 보통 이제 그 보통 우리가 정보의 양을 적을 때 목록이 있죠. 이게 얼마만큼 목록이 긴지 그걸 생각하시면 되겠고, 정보의 질은 정확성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다음에 기업은 데이터에서 그 사업 정보, 비즈니스 인포메이션 발굴을 기대하게 되는데, 요 부분이 사실은 오늘날 그 기업에서 어, 데이터와 관련된 사업 혹은 이제 지식 정보 사업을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그런 이유죠. 오늘날과 같이 그 엄청나게 많은 양, 그다음에 그, 그 안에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어, 숨어 있을 그런 데이터들이 인터넷상에 지금 어, 올려가 있는데, 거기에서 여하이 우리 기업의 에, 이윤에 도움이 될 만한 데이터를 찾아서 그걸 사업 그, 어, 목표물이나 사업 아이템으로 어, 그 발굴하는, 에, 그, 그걸 잘하는 그런 기업은 아마 기업 경쟁에서 어, 살아남을 거고, 그렇지 않으면 경쟁에서 아무래도 어, 밀릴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예, 이상 보신 바와 같이 오늘날 데이터는 일단 어, 크기가 워낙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예, 빅데이터라고 부르죠. 그래서 오늘날 데이터하면 대부분이 예, 빅데이터입니다. 근데 빅데이터 하면은 그 빅이라는 말이 의미하는 것처럼 크기, 이 크기가 워낙 커서 우리가 빅데이터라고 부르는데, 그 외에도 이 오늘날 데이터의 그 특징들을 보면 에, 이 데이터 생성 속도가 아주 빠르죠. 그 다음에 데이터 생성에 사용되는 에, 언어, 언어도 이제 굉장히 다양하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데이터가 구성되는 그 모양도 어, 변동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확성, 데이터가 그 안에 그 품고 있는 그 정보가 얼마나 정확한지, 예, 정확성. 요 다섯 가지를 오늘날 그 빅데이터를 설명하는 어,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부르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파이브 브이라고 부릅니다. 그 영, 영어의 글자의 그 이니셜이 다 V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파이브 브이라고 부릅니다. 조금 더 살펴보면, 에, 크기는 데이터 양의 크기가 어, 워낙 크다는 거, 그 다음에 속도, 데이터의 생성 속도가 크다는 거, 그 다음에 다양성은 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데이터를 구성하는 그 언어 자체가 어, 숫자, 문자뿐이 아니라 뭐 그림, 영상, 에, 신호, 어, 동영상, 어, 또 센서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신호들이 있죠. 에, 그런 것들로 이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변동성. 어, 예를 들면 이제 주, 주택 데이터 같으면 하나의 주택이 이 목재로, 목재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콘크리트 아니면 벽돌, 어, 또 뭐가 있을까요? 그다음에 그, 어, 주택을 지은 해, 그다음에 그 주택이 단독인지 아닌지, 그다음에 주택이 있는 그 지역, 그다음에 주택의 이제 매매 여부, 그다음에 매매가, 매매가 몇 번 되었는지 등등 굉장히 다양한 그 요소들이 있거든요. 근데 주택마다 그게 다 있는 것도 요소가 에, 채워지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기 때문에 그 하나의 주택마다 어, 그 들어가는 그 값들이 혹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그 여부가 다 이렇게 다르죠. 차이가 있죠. 예, 그런 것 때문에 에, 변동, 그, 그 일관이 없다는 내용을 우리가 이제 변동성이라고 부릅니다. 또 다른 예를 들면 이제 그 기사 같은 경우에도 그 신문 기사가 어, 뭐 정치, 경제, 사회, 뭐 과학, 스포츠 그거에 따라서 사용되는 그 언어가 다르죠. 그래서 그 기사마다 사용되는 언어가 다르고 그 언어 하나하나를 우리가 이제 요소라고 봤을 때 아주 다양하죠. 예, 그런 맥락에서 예, 일관성이 우리가 일관성을 볼 수가 없죠. 그런 면에서 이제 예, 변동성을 우리가 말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정확성은 그 데이터가 얼마나 아, 많은 정보를 함유하느냐, 그 다음에 그 정보의 질이 얼마나 좋으냐, 그걸 우리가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V, 크기, 속도, 그다음에 다양성, 변동성, 정확성, 어, 이것이 오늘날 빅데이터의 특징을 이루는 다섯 가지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 어, 우리가 그 돌아본 오늘날 그 데이터의 에, 크기, 그다음에 데이터의 그 어, 여러 가지 그 양상들, 어, 그다음에 이제 빅데이터의 특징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그걸 정리하는 의미에서 이거 보시면 데이터의 생성 속도는 인간의 그 분석 역량을 에, 이, 추월했다고 볼 수 있죠. 따라서 데이터의 처리 자동화 혹은 이제 기계화는 예, 필연적인 상황입니다. 그 실시간에 에, 데이터를 수집하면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때그때 또 나온 결과를 따라서 그걸 또 어떤 에, 상품화 한다거나 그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어서 어, 기업체에서는 또 새로운 사업 모델을 에, 계획할 수 있고 어, 그렇게 데이터가 이제 사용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처리 자동화는 오늘날은 이제 필연적인 에, 상황이죠. 그다음에 데이터 처리의 자동화는 에, 실시간 서비스 역량 강화를 위해서 어, 아주 필요하고, 그다음에 에, 요거는 이제 그 산업체나 기업체에서 반드시 에, 갖춰야 될 실시간 서비스 어, 역량 강화는 반드시 갖춰야 될 그런 항목이라고 어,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빅데이터는 그거 형식과 그다음에 구성 요소, 그다음에 내용 등의 다양성과 에, 축적 속도 면에서 에, 고도의 전처리 기술이 필요하고, 따라서 오늘날 이 전처리 기술을 어, 개발하는데 에, 많은 역량이 필요하고요. 어, 관련 업체에서는 아주 경쟁적으로 어, 전처리 기술을 개발을 위해서 어, 인력을 확보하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